테슬라 역대급 목표 주가 육백 달러, 이천이십육 년 시가총액 삼조 달러 예측의 진실. 안녕하세요 여러분, 태조입니다. 오늘도 뜨거운 소식 들고 왔는데요. 혹시 구독 아직 안 하셨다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 꾹 눌러주시고 좋아요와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더욱 빠르게 핫한 소식들 받아보실 수 있어요. 자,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어제 완전 난리가 났어요. 테슬라 주가가 또다시 화제의 중심에 섰는데요. 이번에는 정말 어마어마한 소식이었습니다. 웨드부시의 댄 아이브스가 테슬라 목표 주가를 기존 오백 달러에서 육백 달러로 올렸거든요. 이게 얼마나 대단한 일인지 아시나요? 이건 현재 월스트리트에서 나온 테슬라 목표 주가 중에서 가장 높은 수준이에요. 구월 이십육 일, 그러니까 어제 발표된 이 소식이 투자자들 사이에서 완전 폭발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어요. 댄 아이브스라는 분 혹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설명드리면 웨드부시 증권의 수석 애널리스트로 테슬라 분석에 있어서는 정말 유명한 분이에요. 이분이 왜 이렇게 과감한 목표 주가를 제시했는지 그 이유가 정말 흥미로워요. 아이브스는 투자자들에게 보낸 금요일 노트에서 이렇게 말했어요. 테슬라의 가속화된 에이아이 경로가 이제 지평선 위에 있고 투자자들이 회사에서 진행 중인 변화를 과소평가하고 있다고 했거든요. 여기서 핵심은 바로 에이아이예요. 인공지능 말이에요. 그런데 더 놀라운 건 뭐냐면 아이브스가 테슬라의 다음 성장 단계가 도래했다고 보는 이유가 바로 일론 머스크가 다시 전시 씨이오 역할로 돌아왔기 때문이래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머스크가 완전히 테슬라에 집중하고 있을 때 그의 최고의 작업이 나온다는 거예요. 정말 흥미로운 분석이죠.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머스크는 테슬라뿐만 아니라 스페이스X, 엑스뉴럴링크 등등 정말 많은 회사들을 운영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아이브스는 지금 머스크가 테슬라에 완전히 집중하고 있고 이것이 회사에 엄청난 이점을 가져다 줄 거라고 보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서 정말 중요한 포인트가 나와요. 바로 트럼프 행정부와의 관계예요. 아이브스는 테슬라가 자유
시를 앞으로 일 년 내에 미국 내 서른 개 이상의 도시에 공격적으로 출시할 것으로 예상한다고 했어요. 서른 개 도시요? 이거 정말 어마어마한 규모죠? 더 놀라운 건 에이아이와 자율주행 기회만으로도 테슬라에게 최소 일조 달러의 가치가 있다고 추정한다는 점이에요. 일조 달러요? 이게 얼마나 큰 돈인지 상상이 되시나요? 우리나라 지디피가 대략 일 점 팔조 달러 정도 되는데 테슬라의 에이아이 부문만으로 우리나라 지디피의 절반 이상 가치가 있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아이브스는 트럼프 행정부 하에서 이런 핵심 이니셔티브들이 빠르게 진행될 거라고 완전히 확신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머스크와 테슬라가 지난 몇 년간 에프에스디, 그러니까 완전 자율주행과 관련해서 마주했던 연방 규제의 거미줄이 트럼프 하에서는 상당히 해소될 거라고 보기 때문이에요. 여기서 정말 흥미로운 관점이 나와요. 아이브스는 트럼프는 이 에이아이 군비 경쟁에서 미국이 중국보다 앞서 나가기를 원하고 자율주행이 누가 에이아이를 이기느냐의 핵심 요소인데 테슬라가 로보택시에서 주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고 분석했어요. 완전 지정학적인 관점에서의 분석이네요. 그런데 정말 충격적인 건 장기 전망이에요. 아이브스와 웨드부시는 테슬라가 이천이십육 년 초에 시가총액 이조 달러에 도달할 수 있고 이천이십육 년 말에는 삼조 달러까지 갈 수 있다고 보고 있어요. 이게 얼마나 어마어마한 수치인지 아시나요? 현재 애플의 시가총액이 대략 삼조 달러 정도인데 테슬라가 그 수준까지 올라갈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이런 성장은 주로 회사 프로젝트의 AI 부분에 의해 주도될 거라고 해요. 아이브스의 말을 직접 들어보면 테슬라가 이천이십육 년 초 강세 시나리오에서 시가총액 이조 달러에 도달할 수 있고 자율주행과 로보틱스 로드맵의 본격적인 대량 생산이 시작되는 이천이십육 년 말에는 삼조 달러까지 갈 수 있다고 믿는다고 했어요. 여기서
아이브스는 현재 당면한 유일한 진짜 문제는 인도량이라고 봐요. 하지만 칠천오백 달러 전기차 세액공제가 없어진 덕분에 테슬라가 강한 분기를 보낼 가능성이 높다고 분석하고 있어요. 이게 좀 역설적이죠? 보통은 세액공제가 없어지면 판매가 줄어들 거라고 생각하잖아요. 그런데 아이브스는 오히려 이게 테슬라에게 유리할 거라고 보고 있어요. 왜냐하면 중국에서의 수요 개선에 힘입어 삼 분기 실적을 넘어설 것으로 예상한다고 했거든요. 실제로 아이브스는 이번 분기가 강할 것으로 예상하면서도 테슬라가 분기당 오십만 대 인도량 수준으로 돌아가는 것을 목표로 해야 한다고 했어요. 이게 연간 약 이백만 대에 해당하는 수준이에요. 그리고 이는 세액공제가 사라지면서 더 저렴한 새로운 모델들에 의해 추진될 거라고 분석했어요. 아이브스의 말을 직접 들어보면 단기 인도량 측면에서 우리는 전 세계적으로 수요의 안정화를 보고 있으며 이는 테슬라가 중국에서의 수요 개선과 함께 월스트리트의 삼 분기 인도량 수치를 넘어설 수 있게 할 것이다. 분기당 대략 오십만 대 수준으로 돌아가는 것이 중요할 텐데 테슬라가 이제 이천이십육 년에 고객층에게 새로운 모델들을 선보이려고 하고 있기 때문이다 라고 했어요. 그리고 흥미로운 건 유럽에서는 여전히 약한 부분들이 계속되고 있지만 테슬라가 이제 수요에서 개선의 징후를 보기 시작하고 있고 이천이십육 년으로 가면서 더 강한 성장 궤도를 보일 거라고 믿는다고 했어요. 이런 분석이 나온 직후 테슬라 주가 반응은 어땠을까요?
어제 테슬라 주식은 일 점 칠 퍼센트 이상 올랐고 대략 사백삼십 달러 수준에서 거래되고 있어요. 육백 달러 목표 주가까지는 아직 갈 길이 멀지만 시장에서는 확실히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네요. 그런데 여러분, 이런 분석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까요? 정말 현실적인 전망일까요? 아니면 너무 낙관적인 건 아닐까요? 우선 긍정적인 측면부터 보면 테슬라의 에이아이와 자율주행 기술은 정말 업계 최고 수준이에요. 에프에스디 베타 버전을 써본 사람들의 후기를 보면 정말 놀라운 수준이거든요. 물론 아직 완벽하지는 않지만 발전 속도가 정말 빨라요. 그리고 로보택시 시장의 잠재력도 엄청
있어요. 자율주행 기술이 완전히 상용화되기까지는 아직 시간이 더 필요할 수도 있고 규제 문제도 생각보다 쉽게 해결되지 않을 수 있어요. 특히 안전성 문제가 완전히 해결되기 전까지는 대중들의 신뢰를 얻기 어려울 수도 있고요. 그리고 삼조 달러 시가총액이라는 건 정말 어마어마한 수준이에요. 이건 테슬라가 단순한 자동차 회사를 넘어서 완전히 새로운 차원의 기술 회사가 되어야 가능한 수준이거든요. 하지만 한 가지 확실한 건 테슬라가 지금까지 보여준 혁신의 역사를 보면 불가능해 보였던 일들을 현실로 만들어 왔다는 점이에요. 전기차 시장을 완전히 바꿔놓았고 자율주행 기술에서도 선두를 달리고 있고 에너지 저장 사업에서도 성과를 내고 있어요. 그리고 일론 머스크라는 인물 자체가 정말 독특한 경영자죠. 스페이스X로 우주 산업을 혁신하고 뉴럴링크로 뇌컴퓨터 인터페이스를 개발하고 심지어 소셜미디어 플랫폼까지 인수해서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이런 사람이 테슬라에 집중한다면 정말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겠어요. 아이브스가 말한 전시 씨이오 개념도 정말 흥미로워요. 머스크가 위기 상황이나 중요한 순간에 보여주는 집중력과 추진력이 정말 대단하거든요. 테슬라 초기에 파산 직전까지 갔던 상황에서도 결국 회사를 살려냈잖아요. 그리고 정치적인 요소도 무시할 수 없어요. 트럼프 행정부가 정말 에이아이와 자율주행 분야에서 중국과의 경쟁에서 미국이 앞서 나가도록 지원한다면 테슬라에게는 정말 큰 기회가 될 수 있어요. 하지만 동시에 위험 요소들도 있어요. 자율주행 기술에서 사고가 발생할 경우 규제가 오히려 더 강화될 수도 있고 중국의 전기차 업체들도 정말 빠르게 성장하고 있어서 경쟁이 더 치열해질 수도 있어요. 그리고 테슬라 주가의 변동성도 정말 큰 편이잖아요. 머스크의 트위터 한마디에도 주가가 크게 움직이는 상황에서 이런 높은 목표 주가가 정말 달성될 수 있을지는 지켜봐야겠어요. 결론적으로 아이브스의 육백 달러 목표 주가와 삼조 달러 시가총액 전망은 정말 야심찬 예측이에요. 실현되기 위해서는 많은 조건들이 맞아떨어져야 하지만 테슬라의 혁신 역사를 보면
시면 앞으로도 이런 뜨거운 소식들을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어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